우와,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케이티엑스 타고 오셨습니까? 차 가지고 오셨어요. 어, 문경은 이제 케이티엑스가 다닌답니다. 판교에서 한 시간 뭐 한 이십 몇 분, 뭐 한 시간 반이면 문경에 오시게 되고, 또 문경 오시면 시내버스가 돈을 안 받아요. 문경 세제 정촌. 그래서 우리 문경은 더군다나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제이의 관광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아주 멋진 곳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있는 이곳은 문경 세제길인데, 뭐 아시겠지만 영남 제일문으로 해서 이 영남권에서 한양 가는, 한양 가는 길인데 이 길이 문경 세제라고 합니다. 근데 뭐 영남에 뿐만이 아니라 호남에서도 이쪽으로 어, 과거를 보러 많은 선비들이 지나갔다고 해요. 그 이유는 추풍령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추풍낙엽처럼 떨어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서 과거 보러 가시는 우리, 어, 어, 그분들이, 양반들이 이 문경 세제길로 다녔다고 합니다. 더군다나 또 영주에서 가는 또 죽령이 있는데 그 죽령은 또 쭉쭉 미끄러진다고 그쪽으로 잘 안 갔대요. 그래서 문경 세제, 예, 이 문경 세제는 새조차도 이 제를 넘어가기가 너무너무 어렵다고 해서 문경 세제길입니다. 더군다나 중간에, 어, 일관문을 지나서 이관문 쪽으로 길이 가시다 보면은, 어, 책바위라고 있습니다. 책바위. 그 책바위에 옆에 보면은 돌로 쌓아놓은 탑들이 많거든요. 어, 그 책바위의 옆에 있는 돌탑을, 돌을 하나 얹어 놓으시고 간절히 바라시는 여러분들의 소망을, 어, 그 돌에다 얹어 놓으시면 이 문경새재는 좋은 소식을 가져다 준다고 해서 과거길로 많은 분들이 이 길을 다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지금은 뭐 우리 수험생들, 어, 입시철에는 많은 학부모님이 그 장소를 지금 찾아오는 하나의 또 명소로 자리를 잡았거든요. 저 뒤쪽에 계신 분들 앞쪽으로 조금만 더 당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겠습니다. 감독님, 그거 미운 사랑이라고. 음, 미운 사랑 있으면은 네, 플레이 좀 해주세요. 몇 번인지는 모르겠다, 내가 그 번호가. 네. 자, 뭐 한 시간 반, 두 시간 전에 미리 오셔서 함께 해주셔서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서 제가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. 예, 제 노래 한 곡 들으시고 잠시 뒤부터 개막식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하고 정말로 억수로 고맙습니다. 멀리 서울에서 오신 분들은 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
난 몰래 기다리다 어머니 안 추워요? 가슴만 태우는 사랑. 어제는 기다리고 오늘은 외로운 그리움에 적셔진 이 세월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이천이십오 년도 문경 찻사발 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한 번 더 만나서 반갑습니다. 좋구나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.